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석현이 아빠입니다. 오늘도 선재 바다낚시 공원으로 낚시를 가는데요. 오늘 영상은 어, 산새우를 구입을 해서 낚시터에 도착을 했을 때 새우가 다 죽는 경우가 있어요. 뭐 건전지가 없거나 아니면 기포기가 빠져가지고 다 죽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 제가 사용하는 방법인데 그 영상 오늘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어, 낚시가게에서 지금 새우를 구입을 했는데요. 지금부터 이제 기포기를 사용 안 하고요. 이 상태 그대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어, 자리가, 자리가 없습니다. 제가, 어, 개인 방갈로 육십삼 번에, 어, 일단은 그쪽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어, 자리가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육십삼 번도 코너 자리인데요. 일단 육십삼 번에 들어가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많은 조사님들이 오셨는데요. 저도 이제 바로 채비해가지고, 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가 다 만들어졌는데요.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채비는 항상 간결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바늘구슬, 유동찌 홀더, 찌 멈춤봉, 그리고, 어, 민물 스토퍼를 이용해서 수중찌를 앞뒤로 고정시켰고요. 그리고 돌에 목줄은 이 점 오 호, 바늘은 감성돔 바늘 오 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원줄은 이 호입니다. 현재 오후 네 시인데요. 지금 이제 네 시 방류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기포기 틀지 않는, 기포기 없이 가지고 온 새우 지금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와, 새우가 지금 뭐 한두 마리만 죽고 아직도 좀 팔팔하거든요. 요게 좀 죽어야지 제가 하는 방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이거 죽을 때까지는 좀 냅두고요. 그때까지는 옆에 분 새우 좀 빌려다가 사용을 하겠습니다. 야, 좀 빨리 좀 죽어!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첫 수에 우럭이 나왔습니다. 아, 입술이 살짝 걸렸다. 와, 입술에 이렇게 걸렸어요. 아, 씨. 와, 어, 이번에 그 개인 방갈로 삼십 번대부터 오십 번대까지 어, 그 개인 방갈로 있던 자리를요, 어, 가족 방갈로 쪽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새로 만들어진 가족 방갈로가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어, 밤낚시를 하기 위해서 개인 방갈로 육십사 번에서 칠십일 번으로 자리를 옮기겠습니다. 지금 현재 칠십이 번으로 옮겼는데요. 아, 제가 아까 아이스박스 안에 있던 새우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 새우가 좀 몇 마리만 살아있고 지금 다 거의 다 죽었거든요. 어, 여기서 제가 하는 방식을 보여드릴게요. 새우가 다 죽었다고 했을 때 아무래도 죽게 되면 이 물이 좀 따뜻해져 가지고 어, 새우 내장이 빨리 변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최대한 늦추, 늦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각얼음을 사와 가지고요, 여기다 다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물이 최대한 차가워지기 때문에 새우 내장이 어, 변색되는 걸 최대한 막을 수 있고요. 어, 이렇게 하면은 어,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내장이 뭐 내장 색깔이 이렇게 까매야 돼요. 이게 만약에 뭐 갈색이나 노랗게 변하면은 어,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방식은 딱 이 방법이에요. 어, 그렇다고 뭐 나가서 뭐 산새우를 다시 사올 수 없고, 그러니까 삼천 원만 투자를 하시면은 그래도 죽은 새우를 그래도 좀 신선도를 유지하면서 그래도 쓸 수는 있어요. 제가 그 전에 어, 새우 죽으면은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낚시 바로 하겠습니다. 바로 죽어있는 새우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죽어있는 새우죠. 얼음 넣어가지고 얼음 넣었던 그 새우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산새우 벗기기 해가지고 캐스팅하겠습니다. 새우는 죽어있는 상태예요. 어, 일단 죽어있는 새우를 쓰기 때문에 고패질은 필수입니다. 그래야지 좀 새우가 살아있는 동작을 좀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런 동작을 좀 만들어 줘야지 이제 고기들이 와서 입질을 할 수 있거든요. 자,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 죽은 새우.
참도 한 마리 했습니다. 어우, 씨알 좋아요. 어, 아까 죽은 새우, 죽은 새우에다가 이제 얼음을 넣었잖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아까 얼음 넣고 나서 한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자, 새우를 지금 물이 엄청 차가워요. 자, 새우를 한 마리 꺼내 보겠습니다. 자, 새우를 한 마리 꺼냈는데요. 여기 보시다시피 어, 새우 내장이 까맣죠? 자, 새우가 엄청 차갑습니다. 자, 요거를 사용해도 고기는 나와요. 그 대신 고패질을 자주 해줘야 돼요. 왜냐면 새우가 죽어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새우를 만들어줘야 돼요. 아, 왜 또 걸리고, 아, 자, 산새우 벗기기로 하겠습니다.
확실히 죽은 새우보다는 산새우가 유리하긴 유리하는데, 어, 죽었을 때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뭐 그렇다고 뭐 껍질 벗겨가지고 지새로 쓰기도 아깝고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식은, 음, 그렇다고 꼭 죽은 새우로 하지 마시고요. 새우가 살아있으면은 최대한 살아있는 새우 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터에 도착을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다 죽어있는 상태가 돼 있다. 그러면 저처럼 얼음을, 각얼음을, 어, 새우 있는 통에다 다 들이부으세요. 들이부어가지고, 어, 그 물을 최대한 차갑게 해가지고 새우 내장이 변질되는 걸 최소한 막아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막아주는 시간은 이제 두 시간 정도, 세 시간 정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은, 어, 그래도 죽은 새우 가지고 그래도 충분히 재미는 볼 수 있습니다. 히트! 아, 보셨죠? 생새우가 죽은 걸 써도 고기는 입질을 합니다. 자, 두 마리째입니다. 아이고, 얼음 있죠, 얼음이요. 얼음이요.
자, 죽은 지 한 시간 넘은 거예요. 근데 제가 얼음을 넣어가지고 자, 그, 이렇게 만든 건데, 자, 여기 새우 내장 보시면 자, 아직도 까맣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뿔 잘라주시고 벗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고패질 해주면 입질이 바로 들어와요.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와, 입질이 왔는데요. 자, 새우를 보세요. 와, 새우를 완전히, 새우를 완전히 난도질을 해놨어요. 와, 이렇게요. 와. 자, 새우 바로 껴서 캐스팅 하겠습니다. 자, 새우 내장. 자, 한 시간 지났는데 아직도 멀쩡합니다. 자, 요런 거 사용하시면 돼요.
바늘이 빠지네.
자, 히트 왔습니다. 자, 세 마리째 했습니다. 세 번째. 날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아, 현재 시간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요. 어, 산새우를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죽었을 때 그냥 뭐 껍질을 벗겨서 지새로 사용하지 마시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각얼음을 사, 사서 이제 그 죽어있는 새우통 안에다 각얼음을 벗어요. 물을 최대한 차갑게 만들어 줘가지고요. 새우 내장이 변색이 안, 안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두 시간, 세 시간 정도는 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오늘 시, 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